국제 언론 감시단체 국경없는기자회가 언론을 탄압하는 국가 지도자 서른일곱 명을 발표했습니다. 살펴보면 익히 알 수 있는 인물들이 불명예 전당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
국제 언론 감시단체 국경없는기자회가 오 년에 한 번씩 발표하는 언론자유 학살자 명단에 빅토르 오르반 헝가리 총리를 올렸습니다. 서구 유럽 국가 지도자가 포함된 것은 오르반이 처음입니다. 오르반은 공영방송은 정권의 나팔수로 만들고 민영방송은 차별하는 등 언론 탄압으로 악명이 높습니다. 팬데믹 위기가 닥치자 방역을 핑계로 정부 정책을 문제 삼는 기자에게 최고 오 년형을 선고할 수 있는 법도 통과시켰습니다.
És a kormány pedig ezzel a törvénnyel egy biankó csekket kap, ami pont egy ilyen alkotmányos garanciát iktat ki, a parlamenti kontrollt. Ezzel ez a legnagyobb probléma.
캐리 람 홍콩 행정장관은 이 명단에 이름을 올린 첫 번째 여성 지도자가 됐습니다. 캐리 람은 대표적인 반중 매체 빈과일보의 간부들을 체포하고 가짜뉴스 방지법을 추진하는 등 표현의 자유를 짓밟았다고 평가했습니다.
完全係根本係今日係冇晒香港，我覺得係已經冇晒香港新聞自由咯。嚇，咁更加即係話誒，當我哋今日做埋最後一份報紙嘅話，香港誒我睇唔到有任何誒。
언론을 막말과 악담으로 위협했던 자이르 보우소나루 브라질 대통령과 반정부 성향 언론인 자말 카슈끄지 살해 의혹을 받고 있는 빈 살만 사우디 왕세자도 처음으로 이 명단에 등장했습니다. 이 국가들의 언론 자유도 크게 위축됐습니다. 오 년 전과 비교하면 헝가리는 스물다섯 계단이나 하락했고 홍콩과 브라질은 열 계단 이상, 사우디도 다섯 계단 떨어졌습니다. 이천일 년 이 명단을 처음 발표한 이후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단골 손님들도 있습니다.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알렉산드로 루카셴코 벨라루스 대통령 등 일곱 명은 올해도 언론자유 학살자로 지목됐습니다. 월드뉴스 최지혜입니다.